자, 이긴 사람, 진 사람, 비기는 경우가 나오지. 우리 그동안 이기는 경우, 비기는 경우만 했었지. 아니, 이기고 지는 경우만 했었지. 이제 비기는 경우까지 들어갔어요. A를 기준으로 해서 A가 이긴 횟수를 A로 놓고 비긴 횟수를 B로 놓을 거야. 왜냐하면 이긴 사람은 사 점, 비긴 사람은 이 점씩 준다고 했고 진 사람은 일 점씩 준다고 해서 계수가 큰 애들을 문자로 놓을 거야. 자, 그럼 이제 우리가 A, B에 대한 식으로 연립방정식을 세워야 되지? A가 이기면 사 점 더하기 비기면 이 점 더하기. 그러면 지는 경우는 뭐야? 몇 번 해? 열 번 한 거에서 이기고 비긴 걸 빼면 뭐야? 지는 거지? 십 빼기 A 빼기 B가 돼. 계수 일. 곱할 필요 없고요. 이렇게 한 게 이십칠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항상 반대지. B. B가 이긴 횟수야. 그러면 얘는 뭐야? A가 이긴 거는 B가 뭐 한 거야? 진 횟수. 진 횟수는 뭐가 돼? 아이고, A가 되는 거지? 비긴 횟수는 B로 놓는 거고. 그러면 자, 그럼 B가 이긴 횟수는 뭐가 되겠어? 십에서 A 빼기 B가 되겠지. 맞나요? 그럼 네 배에 십 빼기 A 빼기 B 더하기 비기는 경우 이 비 더하기 지는 경우 A, A 이렇게 한 게 얼마이다? 이십일 점이다. 그럼 A, B에 대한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주세요.